여러분, 치매가 뇌에서 시작되는 병이라고만 생각하시나요? 만약 제가 치매의 원인이 머리가 아닌 여러분의 뱃속, 대장에 숨어 있다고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아침 아주 놀라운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바로 장 속에 사는 특정 곰팡이가 혈관을 타고 뇌까지 침투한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베일러 의대 연구팀을 비롯한 세계적인 석학들은 칸디다와 같은 장내 곰팡이균이 뇌로 들어가 치매를 유발하는 베타 아밀로이드와 같은 독성물질 생성을 유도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우리 뇌에는 나쁜 물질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튼튼한 방어막, 혈뇌장벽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장 건강이 무너져 장내 유해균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 이 곰팡이들은 뇌의 방어막을 뚫고 뇌세포를 직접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의학계가 주목하는 뇌장축 이론입니다. 즉, 장 상태가 나쁘면 뇌도 병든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뇌를 지키기 위해선 먼저 장을 깨끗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밀가루나 설탕 같은 곰팡이의 먹이를 줄이고 장내 유익균을 늘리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오늘 내용 조금 충격적이셨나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예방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장과 뇌를 동시에 되살리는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기적의 식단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소중한 뇌 건강 정보 놓치지 마세요.